어려운 경기였는데 승리 축하드립니다. 기분이 어떠신가요?
오늘 중요한 경기라고 생각했고 경기 전부터 왠지 이길 것 같은 기운들이 좀 선수들끼리 있었어요.
네.
그래요?
그래서 선수들끼리 오늘 이길 것 같은데 했었는데 저희가 더 아니 정관장도 이기는데 저희가 못 이길 뻔했어요.
LG인데요? 네. <laughs> 아, 맞죠, 맞죠.
아, 네.
그건 맞네요. 아니, 오늘 사실 놀란 게 스펠맨 선수가 이 외곽에서 플레이도 많이 하고 하는데 강상재랑 이 페인트 존 근처를 정말 탄탄하게 지켜뒀거든요. 뭐 감독님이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또 강상재 선수 어떤 이야기를 많이 했는지가 궁금합니다.
상재랑 전자랜드 때 이제 합을 맞췄었고 그러다 보니까 시너지도 정말 잘 났었던 선수였어요.
네.
그래서 뭐 눈빛만 봐도 살짝, 살짝 아는 것들도 있고 <laughs> 네, 그리고 스펠맨 같은 경우도 기본 가진 능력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KBL에 있는 그 외국인 선수들 중에 최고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.
그래서
음.
그 자신이 적이라서 그것만 조심하면은 최고의 선수라고 자부합니다.
아, <laughs> 자신이 적이군요, 스펠맨은.
네.
네.
아, 그리고 정효근 선수 왜 인터뷰 여기 자리에 앉으면서 왜 정캐스트한테 인사하고 저한테 왜 인사 안 해요?
아니 감독님한테는 아까 몸풀대고 드렸기 때문에
보통 선수들이 오면 양쪽 다 인사를 하는데 저쪽만 인사하고 난 나한테 인사할 줄 알고 기다리고 있었는데
아니, 죄송한데 수훈 선수 인터뷰에서 인사 왜 안 해요는 첫 질문 아니에요?
아, 이게 잘못했어요.
제가 15년 역사에 처음 듣는 얘기인데.
<laughs> 그만큼 좀 긴장을 좀 풀라.
아, 네네네네.
예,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질문을 하려고 했죠.
네.
자, 오늘 그 마레이 선수가 post up을 할 때 help를 가져야 되는데 그 help side 위치에 오늘 수비의 키였거든요. 그죠? 그 지시를 김주성 감독이 치고 들어서 가까워졌을 때 들어가라는 지시를 아마 했을 거예요. 그러면서 리바운드도 많이 하고 했는데 공격 쪽에서 본인이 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오늘 다득점을 한 게 아니고 찬스가 난 거를 처리를 해줘야 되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임했다가 오늘 다득점을 한 겁니까? 아니면 오늘 공격 쪽에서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한 겁니까?
몇 경기 전부터 이제 외국인 선수가 저를 막고 국내 포워드가 이제 스펠맨을 막더라고요.
네, 그렇죠. 네.
그러면서 이제 저번 경기 이제 손호랑 할 때 시원하게 버리길래
아. <laughs>
좀 당황스럽긴 했는데
네.
네네네.
그때 이제 제가 못 쐈어요, 슛을 많이. 그래서 오늘은 버리기만 해봐라.
네. 아.
떨어지면 무조건 쏜다.
아.
그리고 아까 저것도 여기서 쏜 것도 저한테 볼이 오기만 이제 기다리고
네.
아, 그렇죠.
있었거든요.
아.
주는 순간 넣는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
이 슛이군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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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사실 1쿼터 초반부터 제가 그걸 계속 설명을 했거든요.
네.
정효근 선수한테 찬스가 많이 날 것 같다. 왜냐면 마레이 선수가 help side 갈 수밖에 없거든요.
네.
그죠? 네.
그리고 이제 뭐 좋은 이야기도 했으니까 스펠맨 선수가 자유투 두 개를 먼저 놓쳐요.
<laughs>
그리고 막판에 정효근 선수가 두 개 다 실패했잖아요.
네.
이때 솔직히 기분 심정 어땠습니까?
뭐 심정이고 나발이고 오늘 스펠맨 데리고 저기 위에 체육관 있거든요, DB는.
네.
저희 스펠맨이랑 손잡고 와서 자유투 연습하겠습니다.
아, 그 팀워크를 맞추려고 그거 같이 못 넣어준 거 아니에요?
그러면은 뭐
만약에 맞다 그러면 말 같지도 않은 얘기죠.
근데 정효근 선수가 슛폼도 좋고 볼 돌아갈 3점슛 넣을 때 보면 돌아가는 것도 좋거든요.
<laughs> 네.
왜 자유투에 그렇게 트라우마를 느끼는지 참 궁금해요.
저 그 비시즌 때 문경은 감독님한테 저 자유투만 개인 레슨 좀 받으러 가겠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여기 비싼데 괜찮아요?
백보드 자유투 해가지고.
<laughs>
네, 일단 인사부터 하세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DB의 6강이 먹구름, 좀 흐린 구름 속에 가려져 있다가 최근 보면 점점 확실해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지금 최근 경기력 봐서는 뭐 소노에게 잡힌 게 아쉽긴 합니다만 최근 경기력 봐서는 무서울 게 없는 팀 같아요. 본인은 어떻게 느끼고 있나요?
저희 스스로 경기 뛰면서 우리 경기력 진짜 좋다, 수비도 좋다라고 느끼고 있고 점점 이제 수비가 좀 더 단단해지면서 이제 높이가 이제 블락 타이밍이라든지 help 타이밍이라든지 좀 더 맞아가고 있어요.
네.
그래서 이렇게 해서 플레이오프 가서 좀 더 하면 준비해서 플레이오프 막상 들어가면은 저희가 폭풍의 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폭풍의 눈. 네, 좋습니다.
<laughs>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지금 정효근 선수 인터뷰하는데 많은 팬분들도 촬영까지 해주고 계신데 팬분들에게 남은 정규 시즌에 대한 의지, 각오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우선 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기보다 감독님한테 좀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네.
네네.
그 경기 이제 연습 끝나고 슛 쏠 때부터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운동 다 끝나고 수비나 post up 같은 것도 되게 디테일하게 저한테 관심을 갖고 자신감 불어넣어 주시거든요. 오늘 이제 post up 같은 것도 자신 있게 계속 하라고 주문해 주셨고 저를 신뢰해 주시는 게 좀 많이 느껴져요. 그래서 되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일단 DB에 데려와줘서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아, 네, 네.
그리고 이제 팬분들한테 네. 제가 와서 처음에 이제 성적이 좀 안 좋아서 되게 이제 DB 팬분들한테 죄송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1승 1승 쌓아서 플레이오프에 이제 좀 더 한 발 한 발 다가가고 있는 것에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평일에도 주말에도 경기장 보면은 정말 만석이에요.
네, 맞아요.
막 이렇게 벤치에 앉아 있다 보면은 귀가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함성 소리가 크신데 이렇게 매번 찾아주시면은 선수들 뛸 맛 나고 이제 팬분들이 응원할 맛 나게 선수들이 더 열심히 해서 팬분들 기쁘게 해드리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오늘 인터뷰 깔끔한데요?
네.
예.
네, 인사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인사랑
<laughs>
<laughs>
감독님한테 자유투만 잘 배우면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독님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인사성 좋은데요, 왜?
네.
정효근 선수 만나봤습니다. 아, 정효근 선수가 역시나 오면서 또 마음고생도 좀 있었겠습니다만 김주성 감독이 믿어준 것에 감사한다라는 이야기 건넸고요. 감독님한테 따로 또 이렇게 감사한다고 하는 선수들은 오랜만에 또 보네요.